아, 나는 언제,
과자 특집 아니에요? 사장님이 불러주실까요? 다른 많은 페스티벌이 있으니까.
프리버드에서, 저희가 이제 화요일 밴드부터 시작했거든요.
월요일은 쉬거든요.
<laughs> 그러다가 금요일 밤에 여성 보컬 특집? 막 이런 거를,
원래 무슨 기사에서 무슨 수요일 여성데이인지 뭐 아무튼.
아니야, 금요일이었어.
아, 그런가?
근데 공연 시간이 되게 늦었어요. 기억하려나 모르겠지만 그때 막 라즈베리 필드 분이랑 기억나는 게 뭐,
여성데이 그거 하고, 그리고 그 뒤에 하는 공연도 우리가 했지. 12시 넘어서 하는 공연도 같은 날 두 개를 그렇게 하게 해줬었던 기억이 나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렇구나. 그래갖고 늦게 하니까 택시비는 줬거든요. 근데 얘네 집이 머니까 그 택시비를 쓰기가 좀 그런 거예요.
택시비로 끝나는 <laughs> 돈이었거든요.
그래갖고
아, 눈물 나.
그 뭐지? 늦게 다니는 버스가 빨간 버스.
사마고속.
삼화고속, 저 부천 살 때였는데 그거를 타고 우리 집에 가서 자자 했는데 이제 금요일 늦은 시간이니까 삼화고속에 사람이 가득 찬 거예요.
아.
근데 네가 기타를 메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기타를 메고 통로에 서 있는데 이제 사람이 탈 때마다 막 이렇게 피해주고 그래야 됐단 말이야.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모르는 동네에 내렸어요. 그게 저희 동네를 가는 게 아니라 무슨 되게 어두운 데 내려서 거기서 택시를 타고 집에 갔던 것 같아요.
아. 기억이 희미하긴 하네.
전,
근데 엄청 깜깜한 데서 내렸던 것 같아.
응, 응, 응. 왜, 어, 그 더 가면 큰일 나요.
야, 내려! 그래서 더 가면 큰일 나. 이러고.
왜냐면은,
차라리 더 가면 그냥 차라리 홍대에서 타는 게 나을 것 같은 이상한, 그리고 거기서 내리면 더 가면 택시가 영원히 안 잡힐 것 같은 그런 이상한 동네에서 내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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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오정대로라고 <laughs> 모르겠어요.
지금 되게 좋아진 거 알아요, 거기? 아무튼 그 논 진짜 허허 벌판.
맞아요. 거기 그거였거든요. 그린벨트. 풀렸나 보다. <laughs> 아무튼 근데, 너가 그랬잖아. 넌 담배, 나는 그날 그 사마고속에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너가, 나는 뭐 악기가 멜로디언밖에 없으니까 편한데, 그러니까.
아니, 나는 맨날 그렇게 집에 갔거든.
근데 그거를 보면서, 어, 왜 프리버드에서 우리를 이렇게 두 타임을 뛰게 했을까? 그리고 택시비라고 준 돈이 왜 이거밖에 안 될까?
아니, 근데
우리가 어디 사는지 알고 택시비를 준 걸까?
근데 사실 그것도 되게 좋은 타이밍에 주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좋은 타임에 우리를 세워준? 근데 나는 근데 그게 기분이 좀 나빴던 게 지금 생각하면 어쨌든 그러니까 공연을 부탁하는 느낌인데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사람이 많아서, 세워줄게.
그냥 옛날 어렸을 때는
그리고 제가, 12월 23일에 놀러 갔어요.
거기를
아니, 23일에 아무튼 놀러 갔어요.
음,
24일까지 1박 2일로 친구들이랑.
음,
근데 갑자기 매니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12월 25일에 공연하기로 한 팀이 펑크가 나서 공연해줄 수 있냐고.
음,
저는 그 전화를 양평? 뭐 그런 데서 가평에서 받았거든요.
음,
그래갖고 뭐 하는 건 상관이 시간은 뭐 12월 24일에 합주 한번 하고 25일에 공연하면 되는 거였으니까. 그래서 아 그리고 뭐 그런 날은 사람이 많지 않을까 하고 했는데 현아 씨랑 얘기하다가 아 이게 펑크난 거를 땜빵하는 거잖아.
음, 음. 야, 23일에 전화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래. 근데 이제 막 그런데 이제 이거 하면
크리스마스에 공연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 이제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
근데 아 이거 하면 그리고 또 막 주말에 잘 불러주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러다가 아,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음,
그때도 너무 약간 비참한 거야.
음,
땜빵하기가. 그래갖고 어떻게 해? 그래서 하나가 어떻게 해? 맘대로 해. 이렇게 그러니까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이런 애매한 상황이니까.
어, 어, 그치. 하면, 하는 건 좋지. 더 알릴 수 있고 분명히 평소보단 사람이 많을 건데, 다른 때 같았으면 좋다고 하겠는데, 급하게 부른 게 너무 기분이 나쁜 거지.
그렇겠죠. 그래갖고 결국엔 안 했거든요. 근데 그때도 사실 걔가 매니저가 <laughs> 저보다 어린애고 이제 결국엔 친구가 됐는데 되게 기분 나빴었어요.
음, 음. 아니, 뭐 그런 저런 거 많아요. 막, 이제 막 공연하고. 저게 뭐지? 그 어렸을 때는 내가 공연을 하면 공연을 하고 우리는 돈을 받잖아요. 직업이니까.
아, 나 진짜 이상한 아저씨들 다 이르고 싶다.
음. 이게 눈탱이 맞았다고 하는데 눈탱이 진짜 여기저기 맞고 다른 데서 그거를 돈을 못 받았다고? 네, 그냥 경험 좋은 경험이라고 막
이거 하면 다음에 또 불러줄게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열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그때는 그냥 아 그냥 그랬구나. 이 주변에서도 막 너네 진짜 눈탱이 맞았어 이러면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다시 한 번만 하지만 진짜 계속 노래해줘서 <laughs> 정말 고마워.
근데 저는 진짜 그때 만약에 그래도 대학생이었어갖고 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그냥 뭔가 진짜 뭐 하다 안 되면
맞아요. 생계 위협이라는 게 없으니까.
그래도 나는 학생이니까 라는 생각이 있는데 이걸 내가 진짜 만약에 내가 막 지방에서 올라왔어.
맞아.
그렇게 했으면 못 버텼을 것 같은 느낌?
내려갔을 거예요. 어떤 아저씨가
아, 근데 저희는 그래도 짧게 겪었고 짧고 깊게 확 팡 하고 겪긴 했었어요.
네, 운이,
우리가 그때 공연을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우리가 자주 가는 <laughs> 공연 100번만 하면 그 다음에 뭔가 다른 방법을 알려주겠다.
왜냐면 어떤 분이 저희한테, 예, 100번 했더니 200번 하라고. <laughs> 많이 했던 얘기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저희 그 굿바이라는 노래가 1박 2일에 김씨가 이제 떠나실 때 <laughs> 예고편에 실려서 가사까지 실렸었어요.
음,
그래서 검색어에 오르고 그리고 하루 만에 싸이월드 클럽이 그 당시에 관계자들이 이 밴드, 이 뮤지션의 인기도를 가늠할 수 있는 척도 같은 거였거든요.
싸이월드. 그치.
근데 그게 진짜 하루 만에 100명이 늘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공연 끝나고 100명의 가입 승인을 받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게 지금의 100명과는 약간 뭐 인스타 100명 늘었어 이런 느낌이 아니고 100명을 하려면 막 한 두 달 동안 <laughs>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해야 되는.
아니에요. 계속 홍보하고, 여러분들 저희 싸이월드가 있는데요 이러면서.
음,
근데 그 일요일이잖아요. 1박 2일이 하는 시간이. 저희는 그때 클럽 타란에서 공연을 한 4명 앞에서 하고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인생의 부조리함을 <laughs> 깨달았어요.
음.
이게 내가 아무
그러면 그 방송에 나왔던 순간이랑 이제 복만이 사장님을 만나서 굿바이를 거기에 싣고 이런 순간들이 없었으면 안 했을 것 같아요. 중간에 나는 그만뒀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지금 생각해도 이렇게 비참한 기분이 있으면 그럼 막 전화를 23일 해갖고 뭐 대타 그것도 되게 막 해주세요로 전화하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럼 맞아! 아니, 나 이름도 얘기할 뻔했어.
아니, 아무튼 그랬는데 그런 기억들이 좀 성과들이 쌓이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대우를 받고 하면서 조금 이렇게 약간 누래지는, 흐려지는 그런 기억이 된 것 같아요.
됐지.
그게 아직,
이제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잖아.
그랬으니까 그런 공연들 많이 했으니까 어쨌든 돌아다니다가 이걸 보고 얘네 이런 노래도 하네 하고 알고 우리 연락을 주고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래도 다행이지.
맞아.
내가 만약에 계속 안 좋은 기억만 갖고 있다가 때려쳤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실은 그 말이 맞는 거였어요. 공연 100번 해봐.
맞아. 그러니까 그게 그냥 그거야. 100번 하면 답이 있는 건 아닌데 100번 하면 많은 사람들이 너네를 알게 되고 저희가 100번 하고 갔을 때 뭐라고 하셨냐면 그분이 200번 해봐라고 <laughs> 얘기하셨거든요.
그럼 이제 200번 해.
200번 하면 너넨 소속사가 생겨. 근데 다행히 200번 하기 전에 생겼어서
저희요, 싸이월드 클럽에 공연을 잡히면 공지를 올렸거든요. 그 공지를 수를 세가면서 진짜 이게, 그냥 100번이라, 그냥 그 100번 정도 했을 거야가 아니라 진짜 150번까지 하고 회사 들어갔어요.
100번인가?
그래서 100번 했어요. <laughs> 랄라지 만세 3창하는
아니, 근데 저희는 이제 다른 팀들보다 다르게 이제 너무 아무것도 없는 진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뭔가 TV에 한번 나오고 진짜 우리 되는 건가?
상태에서.
뭐 이런 걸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쵸. 100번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100번 하면서, 아니, 진짜 여기저기 굴렀다 그러죠. 굴러먹었다 그러죠. 굴러먹으면서 볼 걸 못 볼 걸 겪지 않아도 될 것까지 다 겪고,
그러고 보면 그렇게 오래전 일 아닌데 많이 바뀌었잖아?
이 시장이요?
시장이 바뀌고 우리가 막 사실 막 이렇게 막 지나가는 사람들 다 알 만큼 이름을 알린 것도 아니고 하는데 엄청 옛날보다 나아졌잖아요.
네. 그럼요.
공연장도 환경도 훨씬 좋아지고 그래서 그냥 그 짧은 시간 안에는 되게 나는 큰 성과라고 <laughs> 생각하고
그쵸. 우리한테 있어서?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음악을 할 수 있게 그 만든 게 딱 지칠만 할 때 뭐가 하나씩 나왔던 게 엄청 그래도 음악을 계속 하려는 운명이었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laughs>
왜냐면 난 진짜 한 달만 그 상태에서 만약에 돈만이 사장님이 아니면 뭐 굿바이 그 노래가 한 달만 더 늦게 나왔으면 난 때려 쳤을 것 같거든 진짜.
그래. 우리 엄마는 그랬었어. 언제까지 할 거니?
저도 계속 많이 들었어요. 너 학교 다니고 있는 건 맞지? 뭐 다니면서 하잖아. 근데 그러다 내가 휴학을 했거든? 와 진짜 너 휴학 진짜 너 학교 갈 거지 다시?
그치.
이제 간다고 가봐야 뭐 내가 그 학교 나와서 뭐 하겠어.
맞아. 저는 시험 한 번도 안 봤어요, 기말고사. 지금 생각해보면 그 고작 프리버드 공연하겠다고 기말고사를 안 본 거예요.
그러니까
와, 나는,
그때는 약간 전부 같은 느낌이었어요. 지금 내가 페스티벌 하나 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클럽 공연을 했어요.
말도 안 되는 거 하고 막 카피하고 카피도 그지같이 하고 가서 공연하면 막 엄청 신나하고 막.
맞아.
근데 이제 사람이 뭐 어쨌든 이 일을 하려니까 그런 순간순간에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좋은 일이 생기고 하지 않았을까요?